동물은 말을 하지 못합니다. 그럼 말을 하지 못하는 동물이 아팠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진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X Caliber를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잡은 것은 결국은 데이터의 표준화, 결국은 데이터의 퀄리티라고 생각됩니다. 이 데이터의 정확도가 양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서 전공의들 또 교수님들이 이 정확도를 높이는 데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충남대학교 수의과대학에서 영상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영원입니다. 전 분야에 있어서 에이아이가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. 수의 의료 쪽, 특히 수의 임상 쪽에서 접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전국 열 개 수의과대학 중에서 여섯 개 대학 수의과대학에 있는 전공하시는 교수님과 전공의들과 함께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의 양과 데이터의 정확도인 것 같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통일화되고 규격화된 것이 가장 중요한데, 우리 X Caliber는 여섯 개 대학에서 표준화된 데이터와 정확한 데이터를 집어넣기 때문에 경쟁력이 강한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. 보호자들은 자기 동물이 아픈 곳을 시청각 자료를 통해서 수의사들이 알려주는 것을 매우 원하고 있습니다. 그런 포인트에서 볼 때 X Caliber가 동물병원에 상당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한 수의사들이 일반 보호자들을 상대로 설명할 때도 많은 신뢰성을 얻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데이터와 기술 발전이 합해지면 엑스칼리버도 같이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임상 수의사들뿐만 아니라 동물을 키우고 계신, 또 아픈 동물을 가지고 계신 보호자들에게도 만족도가 높아지고 또한 수의사의 신뢰도도 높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. 영상의학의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한 진단이나 다양한 기술 기반의 솔루션들이 다른 수의학계의 발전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